단짠 단짠 쌉쌀. 이게 고급진 맛이에요. 초콜릿 많은 데 먹어야지. 맛있어. 네, 전 세계 대한민국의 빵준서를 무지무지 사랑해주신 호떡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빵준서입니다. 명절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참 세월이 빠릅니다. 진짜 눈 깜빡할 사이에 다시 또 우리 민족의 큰 명절이죠. 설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영상으로 미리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드리면서 오늘은 휘낭시에인데, 휘낭시에를 이제 초콜릿을 넣어서 하는 건데, 제가 한번 휘낭시에 영상을 올렸었어요. 그래서 레시피는 똑같습니다. 똑같은데 다만 이제 초콜릿을 좀 넣고 찍고 거기에 이제 말돈 소금을 이렇게 뿌려서 먹는, 저도 이렇게 만들어 봤더니 아우 별미야, 아우 맛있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참 다양한 방법의 조리법이 있구나라는 거를 또 한번 느낍니다. 그래서 재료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반죽은 지난 시간에 저희가 만들었던 그 휘낭시에가 있으니까 그거 하셔도 되고, 또 오늘 영상 참고하셔도 되고, 버터, 그리고 온도 너무 세지 않게, 연기 나지 않게 은은한 불에 이렇게 녹여서 갑작스럽게 뜨거운 데다 딱딱 하면은 그 짠내가 나요. 굉장히 조심스럽게 태우시는 게 좋고, 버터를 태우시면 옆에서 냄새가 나요. 그때 그 향을 맡으시면서 조금 향이 좀 이상하다 싶으면 불을 줄이셔야 돼요. 태운 냄새가 구수한 향이 나야 돼요. 흰자를 좀 쳐주세요. 그 다음에 설탕 넣어주세요. 그리고 아몬드 분말 채쳐서, 그 다음에 밀가루 넣어주세요. 가루를 채를 치는 거는 뭉쳐져 있는 덩어리를 풀기 위함도 있지만 요 공기를 넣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맛이 틀려요, 여러분. 볼륨이라든가 식감 같은 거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. 그냥 무작정 이 채를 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섞어주세요. 그리고 꿀 넣어주세요. 검은색이 딱 이렇게 앉았어요, 바닥에. 그럼 그때부터는 안 젓고 태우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. 버터가 지금 캐러멜이 됐어요. 버터를 부으실 때도 긁지 마시고 이렇게 냄비가 깔아앉았죠? 이거 긁으시면 안 돼요. 버터를 뜨거운 상태에서 부어서 2분 정도 있다가 섞을 거예요. 자, 여러분 2분이 됐어요. 요거를 제가 늘 설명드리지만 벌레처럼 뭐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괜찮습니다. 섞어주세요. 이게 섞을 때 버터의 구수함이 쫙 코로 와야 돼요. 이때 깔끔해야 돼. 오일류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뜨거운 불에 한꺼번에 딱 닿으면은 그 매캐한 향이 확 올라오거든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섞어서 이제 숙성하면 돼요. 요거를 이제 하루를 숙성을 할 거예요. 아니면 오늘 만들었어. 최소한 3시간 이상. 아셨죠? 네.
올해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또 설날이 왔습니다. 설날 이심전심 주는 마음 가는 마음이 있죠. 올해는 발렌타인데이도 이슈. 그래서 준비했슈. 휘낭시에 세트와 준서가 초콜릿 하면 아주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준비했슈. 초콜릿까지 준서가 한 박스에 다 이렇게 모아놨어요. 많은 분들에게 전달해 주시고 받으시고 이심전심의 마음과 복을 받으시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. 방법은 집에서 준서 유튜브 보시면서 아주 거만하게 앉으셔서 다리도 좀 이렇게 꼬시고 핸드폰 보고 링크만 딱 누르시면 집으로 갑니다. 산타가 아니고 택배가 갑니다. 네, 택배 가시면 받아서 드셔도 되고 주셔도 되고 여러분 모두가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링크만. 저는 이제 오늘 또 촬영을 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어제 만들어서 숙성을 했어요. 제일 질문 많이 받은 것 중에 하나가 냉장고에서 빼서 바로 쓰나요? 아니면 좀 냉을 빼주나요? 라고 말씀을 하세요. 근데 여러분, 냉을 안 빼면 좀 더 많이 이렇게 차고 올라와요. 냉을 좀 빼주시면 조금 덜 튀어 올라오고. 그래서 오늘 한번 상태를 보세요, 여러분. 저는 그냥 냉에서 빼서 저어서 바로 쓸 거예요. 보통 요 정도 냉장고에서 나오는 반죽 온도가 한 9.5도 돼요. 만약에 냉장고가 낮게 되시는 데는 좀 낮을 수 있어요. 근데 보통은 9도 정도 굳어 있으니까 섞어주세요. 여러분, 여기에다가 총 50g의 반죽을 짤 거예요. 얘가 6g이거든요, 스틱 하나에. 그래서 44g 정도 짜는데 바닥에다가 먼저 짜주세요. 초콜릿이 바닥에 닿으면 타요. 그래서 요걸 안에 넣을 거라 초콜릿을 바닥에 안 닿게 하기 위해서 한번 먼저 짜는 거예요. 부러뜨려서 놔주세요. 그래서 짜주세요. 제가 쓰는 휘낭시에 팬이 좀 깊어요. 사실 얇은 거는 저는 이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두꺼운 거를 선호해서 안에가 좀 촉촉한 느낌이 있는 그런 느낌을 선호합니다. 제가 배울 때는 구운 과자 그러면 촉촉하거나 바삭하거나 어떤 뭐 알코올 향이 강하거나 리커 맛이 좋거나 아주 달거나 아주 뭐 쓰거나 이렇게 확실한 그 재료의 포인트가 딱딱딱딱딱 나오는 그런 기술을 배웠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두껍게 해서 구울 거예요. 그래서 얇은 거는 보통 한 15분 정도에서 나오면 되고요. 이게 두꺼운 거는 18분 정도에서 맥시멈으로 굽는다 그러면 20분 굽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 18분 구웠어요. 구움색을 좀 연하게 하고 싶으면 17분 구우셔도 되고요. 구움색이 좀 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러면 18분 구우시면 돼요. 휘낭시에는 20분 안에만 나오면 돼요. 20분 이상 들어가면 반죽 잘못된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사랑하는 아마레또가 있죠. 요거는 초코를 찍을 거라서 아마레또 안 바를 거예요. 식으면 초콜릿 찍어가지고 소금, 말돈 소금을 좀 이렇게 살짝 뿌릴 거예요. 그래서 단짠 단짠 쌉쌀 이런 느낌을 팍팍팍 주는.
이렇게 해서 살짝 이제 온기가 식으면 초콜릿 찍어주세요. 이 초콜릿은 tempering을 하지 않는 준 초콜릿, 코팅 초콜릿 뭐 이런 거예요. 아, 초콜릿이 나는 구하기가 힘들어. 그럼 편의점에 가셔서 뭐 마일드도 있고, 예, 쓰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말돈 소금을 살짝 뿌려주세요. 말돈 소금 없으면 요즘 이마트 같은 데 가면은 겔랑드 소금 많이 팔아요. 과자나 이런 데는 그런 소금 써주시는 게 좋아요. 천일염보다는. 그래도 없어. 그럼 어쩔 수 없이 천일염 쓰시면 되고. 소금을 좋은 걸 쓰면 더 맛있다. 여러분 눈에 이 카메라나 이런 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소금이 충분하게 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보시기에 소금 안 뿌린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, 그러니까 말돈 소금의 특징입니다. 말돈 소금이 이렇게 좀 투명한 게 있어요. 그래서 말돈 소금을 이렇게 뿌렸고, 준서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콜릿 많은 데 먹어야지. 늘 먹던 휘낭시에가 이제 아마레또를 듬뿍 뿌려서 먹던 휘낭시에입니다. 요거는 좀 바삭바삭하네요. 초콜릿 맛이 이렇게 은은하게도 올라오고 소금 맛도 있어요. 아몬드 맛도 중간에 다 올라오고 굉장히 고급진 맛이에요. 바삭바삭한 맛이 있어. 겉이 바삭해. 씹을 때 그 크런치가 약간 있어요. 고급져요. 소금은 조금 더 뿌려도 될 것 같고, 호불호에 따라서 바뀌겠지만 제가 좀 음식을 좀 짜게 먹는 편이어서 좀 더 뿌려도 될 것 같아요. 맛있어. 여러분 해봐. 요건 또 요거대로 그 휘낭시에 맛이 기가 막혀. 먹을수록 막 땡겨. 여러분 한번 꼭 해보세요. 해보시면 준서가 여러분들이 카메라 앞에서 숨 넘어가게 약 올리는 요 광경을 직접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아셨죠? 여러분 곧 대한민국의 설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세뱃돈으로 추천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요거 많이 해주시고, 빵준서는 다음 시간에 또 더 멋진 제품으로 맛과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